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었어요. 예학교 시절에 미술 선생님이 제가 알지 못하는 끈끈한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그 질감에 흠뻑 빠져보기도 했고 학교에 선생을 하면서 그 얘기를 학생들에게 많이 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은 여주시 미술관 아트뮤지엄 려 상반기 기획전 조형의 본질 점선면색전의 전시 연계 강연 영상입니다. 오늘은 서양의 시각으로 본 점선면색이라는 주제로 기획전 참여 작가이신 김영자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저는 미술관 교육사 김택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큐레이터 엄신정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트뮤지엄 려를 찾을 예비 관람객을 위한 영상으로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에 앞서서 저희가 이렇게 작가님 캐릭터를 만들었고 작가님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미니어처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마음에 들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에 들죠. 너무 멋진데요.
뒤에 보이는 작품이랑 같은 작품인 걸로 보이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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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마음에 드신다고 하니 저도 마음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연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제 작가님을 모르는 일반 대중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작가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림 그리는 김영자입니다.
<laughs> 그러면 작가님이 이번 기획전에 참여하신 소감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아, 감사하죠. 조형의 본질인 점, 선, 면 세 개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작품 제목인 생성과 소멸에 대해서 이 부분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생성과 소멸은 모든 자연에 생성되고 또 소멸되고 반복되는 그런 자연 현상을 말하는데요. 저 그림에서 특히 접힘과 펼침은 봉고타게 솟은 부분은 긍정적인 생성의 의미를 갖고 있고 안으로 접힘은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는 소멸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영원히 소멸되는 것이 아니고 반복적으로 생성되고 소멸되고 생성되고 소멸되는 그런 이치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출품한 작품 중에 작품을 하시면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셨다거나 아니면 다른 얘기해 주실 게 있으면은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하고 있는 작업 이전에는 면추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붓의 터치가 크고 동작도 크고 이래서 그림이 시원하게 느껴지고 작업을 하면서도 그런 느낌으로 그렸지만, 지금 그림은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해서 한번 이게 돌아갈 때 잘못 비틀어지면 또 반복에 다시 처음부터의 그 시작점에서부터 수정해가면서 계속 반복을 해야 되니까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죠.
그러면 그 이전의 방법과 지금의 방법이 조금 바뀐 그런 계기가 있으셨나요?
네, 예전에도 생성과 소멸의 주제는 똑같은데요. 이렇게 우리가 자연에서 보면은 파도가 이렇게 앞으로 왔다가 또 가고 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보면은 그 파문이 있는 그 파도가 하나의 주름으로 저는 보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지층이라든지 생명이 태어날 때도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같이 주름을 지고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 주름이 이제 나와서 태어나서 있으면서 점점 펼쳐지면서 나무가 돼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되고 그런 과정이 있는 것처럼 그것이 순환되는 거지 그게 그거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 그죠?
이전에는 그 작품이 이렇게 크게 크게 그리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작품의 지금은 이렇게 조그맣게 섬세하게 그리는 이 방법이 바뀐 계기가 있으실까요?
있죠. 면추상을 할 때는 비슷한 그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작가들은 그림을 그릴 적에, 작품을 내놨을 적에 누군가가 그것이 비슷한 그림이 있을 때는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나만의 독특한 나의 그림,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독특한 자기만의 세계를 그리려고 많이 하죠. 그래서 그게 지금 이 작품을 할 때는 굉장히 다 해놓으면 희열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한 가운데 핵에서부터 시작해서 돌고 돌고 해서 완전히 돌았는데도 어느 한쪽이 이렇게 약간 흔들려서, 나도 사람이니까 이제 보면은 형태에 이제 굴곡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그 두 번째 돌아갈 때 그게 다 수정돼서 돌아갔는데도 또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10번, 20번 돌아갈 때 계속 이렇게 수정을 하면서 도는데 사실상은 저 균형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드로잉을 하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시작이 점에서부터 확장해서 계속 도니까 반복적으로 몇십 번이 이렇게 겹쳐져야만이 성글게 안 보이고 쫀쫀한, 그러니까 밀도감이 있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죠. 그래서 <laughs> 이제 지금 바꾼 지가 한 몇 년 됐는데 옛날 그림 같은 거는 우리가 드리핑을 하고 뭐 뿌리기도 하고 큰 붓으로 그 다음에 다시 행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우연성이나 예를 들어서 그걸 바랄 수가 있지, 우연성을. 그러니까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색의 겹침이나 이게 계획적이지 않았는데 우연적으로 나타나는 게 굉장히 나를 또 기쁘게 하는 것도 있어요.
또 거기에서 희열을 느끼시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작업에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뭐 흥얼거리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커피도 마시고 싶고 뭐 이렇게 음악도 듣고 싶고 한데 이제 그게 잘 안 될 때는 이제 굉장히 자기가 자기한테 미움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작가도 힘들어요. <laughs>
선생님 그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학교 졸업하시고서는 그림을 계속 하셨던 게 아니라 결혼하시고 육아를 다 하신 후에 다시 그림을 그리셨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쉬었습니다. 육아도 있었고 학교 선생 할 때니까 조금 힘이 들었어요. 그래도 늘상 그림은 가까이에서 쉬기는 쉬어도 작가가 완전히 쉬지는 않거든요. 가슴 속에서 항상 꿈틀거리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그런 어떤 갈등이 있고 또 할 때는 할 때 나름대로의 갈등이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반복되죠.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계획 중인 작품이 있으시다면 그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우리가 자연에 살고 있고 그 자연의 다양한 그 아름다움은 늘상 변화하는 것 같지만 그 변화 속에서 항상 생성되고 소멸되고 봄에 순이 나서 성장해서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그게 떨어져서 다시 씨앗으로 또 탄생하고 하는 것처럼 제 마음도 항상 그림은 언제까지나 항상 생각하면서 자연과 더불어서 늘 하고 싶은 것이고 <laughs> 또 해야만 하고 이제는 몸에 그냥 그림을 하루에 한 몇 시간씩 안 그리면은 뭔가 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작업이 보통 한 5시간 정도, 6시간은 매일 반복적으로 작업을 하거든요. 하는 거는 좋아서 하지 않을까요? <laughs> 자기 좋아서.
그래서 그림도 놀이로 생각하고 미술관도 놀이로 생각하고 오면은 참 많은 것을 느끼고 갈 텐데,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이거를 꼭 봐야 된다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그냥 쇼핑 왔다가도 들리고 자연에 놀러 갔다가 아, 우연찮게 아, 저기 미술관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해서 미술관에 들러서 보는 경우도 아이들한테는 좋지만, 계획적으로 아, 그래도 이런 이런 그림은 늘상 가서 보면 아이들한테 엄청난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초등학교 2학년 때에 봄 소풍을 갔어요. 근데 강 건너 이쪽에서 강 건너 저쪽에 있는 대나무 밭을 그리라는 거예요. 대나무 숲을. 그때는 크레용이라고, 요즘은 크레파스지만 크레용이 6가지 색깔밖에 없었어요. 근데 내가 보는 그 바라본 대나무가 노란색도 있고 연두색도 있는데, 연두색이라는 개념이 없어도 아, 저거는 녹색 같은 그 푸른색 아닌 게 섞여 있는 거예요. 그거를 만들려고 칠을 하려고 하니까 그게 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칠할 수 없는 거를 손으로 비벼서 그 꼬마가 이 색도 바르고 저 색도 발라서 비벼가지고 그림을 그려냈는데, 그게 뭐 아주 A4 반장 정도밖에 안 되는 종이를 한 장씩 준 건데, 그때는 크레용이 안 좋으니까 그리다 보면은 찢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조심을 했겠어요. 그래 이제 월요일 날 학교 가니까 담임 선생님이 아, 제 이름을 부르면서 일어나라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유를 모르니까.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림을 이렇게 딱 이 엽서 같죠. 이렇게 보여주면서 애들한테 다 시퍼렇게 그렸는데, 요거는 노랗게 죽어가는 대나무 잎이고 요거는 새로 나는 대나무 잎을 표현했다면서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그때부터 아, 그림이라는 게 내가 잘 그린다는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그 선생님의 말 한마디가 안전하서나 그림인 거예요. 그냥 벽에도 그리고 땅에도 그리고 그냥 그 재료가 없으니까 어디든지 부딪히면은 그 그림을 그리고 놀았던 것이 중학교 때 미술반에 가고 고등학교 때 미술반에 가고 이렇게 돼서 오늘날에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에 김열규 선생님 아시죠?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그분이 공룡 있는데 거제인가? 거기에 가 계셨어요. 그래서 놀러 오라 그래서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 거제에 갔더니 선생님이 이제 둘이서 이제 뭐 와인 한잔 하면서 얘기를 막 하면서 어린아이 그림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이 나서 어린애 얘기를 했죠. 왜냐면은 어린애의 그림은 굉장히 솔직하고 의인화해서 재밌어요. 그래서 어른들 그림하고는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아이가 5살 어린이가 그림을 그렸는데 빨간색, 노란색 있는 것마다 다 한 바퀴씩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하고 난 다음에 예쁜 색들 하다가 검정색도 칠해야 되니까 얘는 칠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꺼멓게 됐죠, 그림이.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그 아이를 보고 너는 왜 뭘 그리라고 했는데, 뭐 코끼리 그리라고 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항칠을 하고 있냐 한 거예요. 근데 엄청난 잘못을 한 거죠. 선생님은 항상 어머니들도 어린아이를 그 그림을 가르칠 때 그 아이가 작가잖아요. 너 뭐 그렸니? 요 한마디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되거든요. 그러면 바람, 이때 참 중요하겠죠. 엄마나 선생님은. 아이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왔는데 바람. 그러면 얼른 머리를 생각해야 되겠죠. 너는 우선 칭찬을 하고, 그래, 좀 마음에 안 들죠. 그렇게 항치를 해놨으니까. 바람? 너는 엄마도 못 그리는 바람을 그렸구나. 그러면 생각을 하면 이 아이는 어린아이들은 경험에 의해서만 표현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바람을 그렸다는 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아무나 못 그리죠. 그 어린이만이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생각을 하면 우리가 어린아이는 경험에 의해서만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어딘가 놀다가 바람이 막 회오리 바람이 불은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모래가 막 들어왔죠. 닦아도 또 들어오고 닦아도 또 들어오는데 거기에 눈물이 난 것이 태양의 그 빛하고 연결돼 가지고 무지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튀어오는 그 돌멩이의 선하고 그 다음에 그 색채는 빛에 의해서 눈물하고 부딪힌 그 색이거든요. 얼마나 반사된 색을 잘 표현했어요. 이제 요런 예, 참 어린애들은 이뻐요. 나무도 누워있고 집도 누워있고 가구도 누워있고 다 그래가지고 시커멓게 칠을 해놨어요. 엄마가 걱정이 돼서 병원에 갔어요. 아, 선생님이 얘는 조금 정서적으로 불안하니까 조금 그 병원에 치료를 좀 받는 게 좋겠습니다 하니까 어머니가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아이를 불렀죠. 너 뭐 그렸니? 잠자는 거.
의인화하니까 내가 잘 때는 불도 꺼졌고 나무도 자고 차도 자고 집도 자고 다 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 날 자다가 깼는데 엄마도 누워있고 아빠도 누워있고 그러면은 사물은 잘 안 보이니까 다 잔다나고 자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자는 거를 그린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도 그리지 않는 잠자는 그림을 그렸으니까 걔는 굉장한 아이죠.
대단한 아이인데요.
대단한 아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이에게서 찾는다는 거는 굉장히 소중한 미술 공부가 되고 아이한테 물어보고 칭찬해주고 뭘 그렸니 물어봐 준다는 거는 미술 공부를 몇 달 동안 1년 동안 교육하는 것보다도 그 아이를 이해해 주는 것이 그림 공부에서 최고의 좋은 공부가 되겠죠. 그게 이제 어린아이를 통해서 그래서 열규 선생님하고 저하고 그러면 어린아이 그림에 대해서 책을 내자. 이래서 한번 얘기를 충분히 했던 얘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거는 선생님이 이제 주제를 주죠. 그래, 우리 엄마가, 내 엄마가 가장 예쁠 때가 언제인지 그려보라 그랬어요. 그러면 모든 아이가 그 30명이면 30명, 28명 정도는 다 이렇게 29명 정도는 선생님이 얘기하는 엄마를 그렸어요. 귀걸이도 달고 목걸이도 하고 이렇게 예쁘게 그렸죠. 엄마니까. 그랬는데 한 아이는 그 엄마를 안 그리고 수박을 반달처럼 탁 떼는데 씨가 하나도 없는 초록색에다가 빨간 수박을 그린 거예요. 한쪽을. 접시를 탁 해다 접시에다가. 그래서 그거는 엄마가 어린아이는 의인화한다 그래요. 선생님이 그때에 너 뭐 그렸어? 엄마 그리래지 누가 수박 그리래? 하고 한 대 때렸다면 그 아이는 영원히 그림이라는 것을 싫어했을 거예요. 아이는 어느 날 놀다가 목이 말라 집에 갔을 때 엄마가 차운 수박을 씨를 다 뽑아서 딱 한쪽을 줬어요. 그 한쪽이 걔한테는 엄청난 엄마의 사랑이고 엄마고 엄마의 그런 고운 아름다운 그런 추억이 그 수박 한쪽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이라는 것을 어렵게 생각해서 요거는 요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릴 때는 무조건 미술관에 와서 이런 그림도 보고 저런 그림도 보고 난 다음에 너는 오늘 어떤 기분이었니? 누구 선생님 작품이 좋았어? 근데 그거는 어떻게 그렸을까? 자꾸 궁금하게 질문을 해서 아이가 계속 자기 사고를 표현할 수 있도록만 해줘도 그림 공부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해한다는 거, 그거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네, 작가님은 아직도 그러면 작품 활동을 놀이처럼 습관처럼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작품 활동을 하실 생각으로 계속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항상 네. 열심히 해야죠. 다른 분들의 작가의 그림도 보고 그에 대한 철학도 이해를 하고 관련된 책도 늘상 손에서 놓지 않고 또 반복적인 전시회를 이렇게 좋은 데서 많이 하고 즐겁고 좋은 일이겠죠. 바람이죠. <laughs>
작가님, 이제 마지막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미술관을 앞으로 찾거나 이 영상을 볼 관람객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실 말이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술관이라는 곳을 항상 나의 놀이터처럼 늘상 와서 많은 작가들의 그림을 보면서 느낀다면 여러 면에서 바르게 아름다운 생각을 하면서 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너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작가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row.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ield and rising sea, can hear the sounds of all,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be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